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지인 피트니스 컴퍼니의 우지인이고요. 현재 피트니스 전문가로 20년째 활동 중이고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piloxing은 제가 아시아에서 유일한 PILOXING 마스터 트레이너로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PILOXING, 필라테스, 복싱, 댄스가 결합된 새로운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인터벌 트레이닝은 고강도, 저강도를 반복하는 운동법이고요. 최근 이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 굉장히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 그룹 피트니스 안에서도 고강도는 복싱, 그리고 저강도는 필라테스, 그리고 중강도는 댄스, 이 세 가지가 계속 논스톱으로 40분에서 50분 정도 연결이 되는 굉장히 체지방 감량, 그리고 체중 감량, 그리고 체력 향상, 탄력 있는 몸매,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PILOXING 창시자는 비비카라고 해서 지금 LA에서 필라테스 스튜디오를 하고 있는 선생님이에요. 지금 piloxing이 시작된 지는 5년밖에 안 됐지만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한 30개국에서 PILOXING 마스터 트레이너가 있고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한국에는 작년에 들어왔고 이제 강사가 60명에서 70명 정도 배출이 된 상태입니다. 필라테스 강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유연성이라든지 자세를 위한 근력 운동, 이제 그런 쪽으로 이해를 한다면 체지방이 조금 쌓인다든지 평상시에 체력이 떨어진다든지 하는 유산소 운동이 굉장히 부족하신 그 환경이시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개선시킬 수 있는데 필라테스가 적용을 한 그런 부분이 좀 독특한 것 같아요. 그동안 유산소 운동이라든지 체지방 감량이라든지 그런 부분, 이제 체력 향상시키고 싶어 해서 항상 운동 때문에 고민하신 것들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필라테스의 범주 안에서 piloxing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어떤 영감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저 또한 또 필라테스를 이제 바닥에서 하는 동작이 아니고 스탠딩으로 하는데 굉장히 즐겁고 신나고 소리도 지르고 음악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새로운 프로그램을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